아름다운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티지씨 뉴스 사월 교회 소식을 함께 보시죠. 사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는 주제로 고난주간 특별성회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일 주일에는 부활주일 감사예배가 드려졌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부활 그 신앙의 삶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고 성찬 예식을 집례해 주셨습니다. 예배 후에는 전 성도들이 동백 지역 곳곳을 찾아가 전도용 포장 계란을 나누며 부활의 기쁨과 복음의 소식을 주민들에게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일본 선교의 정탐 선교가 진행되었습니다. 평균 연령 육십삼 세의 선교회원들은 일본의 영적 현실을 직접 마주하며 선교의 비전을 품는 귀한 여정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와타나베도리 교회를 방문해 교제하고 카가미야마 전망대에서 일본 열도를 바라보며 나라와 영혼을 위한 중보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가쿠레 키리시탄 무덤군, 세이난 가쿠인 대학교, 나가사키 이십육 성인 기념비, 운젠지옥 온천 순교 기념비 등을 방문하며 순교의 발자취를 되새겼습니다. 사월 이십일일에 일권사회 야유회가 봄의 정취가 가득한 양평 세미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권사님들은 꽃과 나무, 연못과 강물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자연에서 오랜만에 함께 교제하고 웃음꽃을 피우는 행복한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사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천보산 민족기도원에서 열린 이박 삼일 집회에 강사로 청빙을 받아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집회 기간 동안 담임 목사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선포하시며 회복과 부흥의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교육국 부서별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한 해 계획을 나누고 학부모 건의사항과 아이들을 보내면서 느꼈던 장단점들을 자유롭게 나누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교회와 가정이 하나 되어 아이들을 올바른 신앙의 길로 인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사월 육일 주일 초등부에서는 반별 찬양대회가 있었습니다. 주님 안에서 서로 더 친밀해지고 찬양의 기쁨을 알아가는 귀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월 십삼일 종려주일을 맞아 아동부서에서는 세족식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듯이 교사들이 아이들 한 명 한 명 발을 씻기며 축복하는 시간을 통해 겸손함으로 낮은 자를 섬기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올바르게 성장하는 아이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Passion Week Special Revival Prayer Meeting. On April fourteenth to nineteenth, T G C M members gathered at the church at seven p m to worship and communicate with God. Throughout the week, they commemorated the love of Jesus by finding the cross in their daily lives and spending personal quiet time with God. May through this kind of moments, our members build a stronger and deeper relationship with Him. Easter Sunday Worship and Evangelism. On April twentieth, our members gathered to celebrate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They went in front of San Juan School to evangelize the people of Australia. They held a worship service where ministers shared the word of God and other members gave out eggs while proclaiming that Jesus is risen. Let us pray that this may serve as seeds planted and bear fruit in the hearts of those who heard the message and in the hearts of our members.
지난 사월 이십일 부활절에는 성찬 예배가 있었습니다. 성찬에 관한 설교가 선포되었고 침례를 받은 성도님들이 성찬에 참여했습니다. 교회가 개척된 후 처음으로 행해진 성찬식이었는데 감사와 헌신을 다짐하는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예배 후 거리로 나가 부활의 주님을 전했습니다. 라이프치히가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자들로 가득 찬 도시가 되길 기도하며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예배로 초대했습니다. 가정의 달 세미나가 성도들의 깊은 관심과 기대 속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변화와 은혜가 가득한 복된 오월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이상으로 티지씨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